내 일에 관련된 것들, 사업 영업에 관련된 것들 현재 진행하시는 거 그대로만 진행하신다 그러시면은 더 좋은 기회가 분명히 다가올 것이다.
이번 시간에는 또 다가오는 유월달, 칠월달을 맞이하는 원숭이띠 분들의 월별 운세를 알아볼 텐데요. 원숭이띠 분들 유월달, 칠월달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지금 열심히들 막 앞만 보고 열심히 가실 거예요.
네.
누구든지 뭐 원숭이띠만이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우리 원숭이띠 기점으로 얘기를 한다 보면은 열심히 일을 하고는 계시는데요.
네. 네.
계획을 조금 변동을 가지시는 게 포인트가 되실 수가 있겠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네네.
이게 어, 계획을 다시 잡으시라는 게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현재는 결과적으로 뭔가의 결실을 당장 보기는 유, 칠월 달에 좀 어렵다라는 일단은 내용으로 새겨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계획에 약간의 변동을 조금만 가지신다고 하시면은 그 포인트로 인해서 일에 집중을 하는 끝으로 결과적인 결실이 조금 더 좋아지실 것이다.
네. 네. 네.
어, 분명히 시합이나 어떤 경쟁이나 이런 나설 기회가 생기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시 나한테 유월, 칠월 달에는 기회가 주어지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 주저하시지 마시고 그 주어지는 기회를 분명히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네. 네.
그래야지만은 내가 이제 목표에 대한 어떤 성취감을 얻으실 수는 있는데 유월, 칠월 달에 그걸 기회를 받아들이셨다 해갖고 당장의 성취는 받아들이시기는 어려우실 수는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게 이제 본인과 싸움이 좀 하셔야 돼요. 어, 이제 일이 이길 거냐, 어, 남이 이길 거냐, 아니면은 내가 이겨낼 것이냐.
음. 네. 아. 네네.
지금 요렇게 중요한 시기가 유월달, 칠월달에 나와의 싸움이 될 것이다.
음. 네.
그래서 뭔가에 대한 집중, 일이면 일, 시험이면 시험, 그 다음에 뭐 이직이면 이직, 요런 식으로에 대해서 사업에 관련된 부분도 모든 것들은 나와의 싸움으로에 대한 집중을 요하기 때문에 요 본인과의 싸움에서 지치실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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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원숭이띠 분들 육, 칠월 달을 봤을 때에는 이 싸움 끝에 분명히 결말은 소원 성취의 운세로 바뀌거든요.
음.
이 분명히 소원 성취가 나타나요.
네.
금전도 다시 끌어들이실 거고요.
네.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신 게 또 새로운 인연도 맺어지실 거고요.
네.
그래서 그 소원 성취가 분명히 운으로 바뀌실 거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육, 칠월 달에 너무 힘드시면은요, 잠깐의 마음을 비우고 가세요.
네. 음.
조금은 쉬었다 가셔도 괜찮으세요.
음.
힐링도 좀 하시고요.
네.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는 게 우리 원숭이띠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되려 오히려 지금 육, 칠월 달은 나한테 기회가 오는 거를 잡으면은 좋지만은 또 너무 큰 일, 왜 큰 것들의 기회가 갑자기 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어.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잠깐 뒤로 밀어두셔도 괜찮으세요. 왜? 그 기회는 또 올 거예요.
어, 오, 지나간 게 아니구나.
또 올 거기 때문에 그, 아우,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쳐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네.
분명히 기회가 또 올 거기 때문에 큰일이나 어떤 복잡하다라는 어떤 직감을 받으시게 되시면은 살짝 뒤로 밀어두시고요.
네. 음.
본인의 지혜, 내가 쌓아온 경험, 요걸로 그냥 발휘를 하고 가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다.
네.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자기 개발, 나한테 힘을 쏟는 기간을 유월, 칠월 달에 가지시는 게 가장 방법이시다.
어.
이게 잘못하면 진짜 번아웃 오십니다.
네.
육, 칠월 달에.
네.
왜냐면 막 일도 뭔가 풀어져 가려고 막 하는 것 같은데도 뜻대로 잘 안 되는 것 같고, 또 큰일이라는 어떤 뭔가가 나한테 기회가 오기는 했는데 이걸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머리가 이제 지진이 나고 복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실 거기 때문에 우울증이나 이거 잘못하면 공황장애 번아웃 오실 수 있으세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요 방법을 잠깐의 쉬어가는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네네.
그렇다 그래서 일을 쉬라는 <laughs> 소리는 아니고요.
아, 네.
마음의 심심을 다지시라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음.
일의 지연이 약간 마음적으로는 힘들 수 있지만 분명히 확장이 되실 거고요.
네. 음, 어, 네.
분명히 일의 연장이 어, 시작 계속 끝이 좋아지시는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네. 네.
맞이하실 거기 때문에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 유월, 칠월 달에 잠시 잠깐의 뭔가의 고비가 다가온 것 같은 느낌이 되셨더라도 당장의 결과적인 부분의 결실이 조금 어렵다 하시더라도 그래도 우리가 또 하반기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팔월 달에 운세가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때에 또 우리가 기회를 노려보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 유, 칠월 달에 약간의 변수를 가지는 어떤 계획적인 부분의 포인트를 확실하게 잡으셔서 진행을 하셔라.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원숭이띠 분들이 기회를 놓쳤다고 거기서 또 절망하실 필요가 없고 또 기회가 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내실을 좀만 잘 다져놓으면은 언젠가는 다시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
절대 없죠. 네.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문서적인 변동에서 변수예요.
네.
약간의 흔들림이 생길 수가 있는 게 유월, 칠월 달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 부분들이 생기실 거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한 관계를 생각을 많이 하시겠지만은 지금 당장의 기회가 분명히 중요한 것만은 아니라는 건 거죠.
네. 네.
어, 나를 조금 더 다져놓는 시간도 만들어 가셔야 되셔야지만은 그 우리가 후반에 더 좋은 기회가 닥쳐왔을 때 그 기회를 잡았을 때가 더 큰 복이 될 수가 있는 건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보여주신 부분은 지금 당장에 눈앞에 있는 기회만을 노리면서 내가 앞만 보고 가지 말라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거에 절망을 하실 이유가 절대 없는 거다 라는 그런 저희 신당의 할머니의 말씀을 이제 전달을 해드리게 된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요 집중적인 부분을 조금만 더 어, 관심을 가지시고요. 내 일에 관련된 것들, 사업 영업에 관련된 것들 현재 진행하시는 거 그대로만 진행하신다 그러시면은 더 좋은 기회가 분명히 다가올 것이다.
자, 시청하신 또 원숭이띠 분들 이 기회를 언젠가는 꼭 잡으시고 꼭 이 기회를 또 놓쳤다고 실망하시지 않을 정도로 선생님 또 원숭이띠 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유월, 칠월 달에 지금 상반기에서 하반기 넘어가는 기운을 말씀을 드린 건데 전반적으로 여름 시기가 지나면서 원숭이띠 분들은 분명히 문서적으로에 대한 변동이 더 좋게 들어오는 운세를 갖고 가시는 것은 어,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요 기운의 기회가 분명히 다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현재는 내가 마무리를 짓고 또한 새로운 것에 대한 시작을 바라보기 위한 어떤 과정의 결실을 지금 갖고 가는 것이다 라고 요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정말 빛볼 날들 생기실 거고요. 보석같이 빛나는 일들이 생기실 거기 때문에 요 지금 유월, 칠월 달 부분이 흔들리시더라도 절대로 중심에 흔들리지 않으실 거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상으로 일월당 경진만신이었습니다.